그런데 성 위로 올라와 보니 요새라기보단 훌륭한 전망대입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강이 인더스 강의 시초예요. 그리고 그 강은 예전에는 요렇게 요 앞으로 흘렀대요. 그리고 옛날 성이 저쪽 저기 보이는 언덕이고, 근데 왕이 이제 사람들을 시켜서 여기 물길을 막아서 강을 저쪽 뒤로 돌렸대요. 그리고 자신의 왕국을 여기다가 더 크게 만든 거죠.
인더스 강의 물이 내어준 풍요로움으로 만들어진 도시 스카르두. 척박한 이 땅에 신선한 오아시스입니다. 중국 티벳에서 발원해 카라코람 산맥을 통과한 물길은 수많은 협곡 사이를 오가며 거대한 강물을 이룹니다. 세계 사 대 문명 중 하나인 인더스 문명을 잉태한 강의 물줄기는 이 카라코람 설산의 눈과 빙하가 녹은 물이 합쳐져 시작된 거죠. 거대한 산들에서 흘러내린 물들이 모여 이곳에서 또 하나의 풍경을 만드는데요. 바로 사트파라 호수입니다. 스카르두 협곡에 자리한 호수는 파키스탄에서도 아주 아름다운 호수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해발 이천육백 미터에 놓인 사트파라 호수의 눈부신 빛은 관광객을 불러 모읍니다. 이 맑게 흐르는 물줄기를 따라 저도 호수로 향합니다.
여기는 사파라 호수예요. 저 위에 사파라 밸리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호수를 이루고 스카르두로 넘어가죠. 아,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 여기 물은 순전히 빙하 녹은 물만 있는 게 아니라 산에서 만들어진 자연 천연수들이 내려와요. 그래서 물고기도 산대요.
그래서 그런지 곳곳에서 강태공들이 눈에 띄는데요. 뭘 잡는지 한번 가볼까요? 그런데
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시려, 시려. 오. 아, 시, 아, 시려운데? 오, 이게 그래도 여기가 이천 미터가 넘는 높은 데잖아요. 오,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으. 오, 물살도 세다.
차갑고 거친 물살이 몰아쳐 한 발 한 발 내딛기가 힘듭니다.
아!
겨우 물 밖으로 나왔는데요.
아이고.
발이 얼음장 같네요.
아, 발이 깨지는 것 같아, 얼어서. 어우.
결국 다시 신발을 신고 강물을 건넙니다. 드디어 낚시꾼을 만났습니다.
살람 알라이쿰.
How are you, sir?
Good, good, thank you. How are you?
Fine.
Good?
Good, yeah.
Big fish is it?
Yeah, yeah.
How much? Big, big?
Uh, four hundred gram, five hundred gram, one thousand gram, depend to luck.
아, one thousand gram. 아차.
Yeah.
이곳에선 루어라는 모형 미끼를 이용해 고기를 낚는데요. 과연 잘 잡힐까요? 그런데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바로 입질이 시작됩니다. 제법 큰 놈을 잡아 올렸네요. 청정 수역에서만 산다는 무지개 송어인데요.
오, 오이.
이곳은 사실 송어 낚시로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세상에. 여기서 몇 마리를 계속 낚고 있어요. 오, 큰데? Good!
한번 입질이 시작되자 여기저기서 낚시꾼들이 자신들이 잡은 물고기를 자랑합니다.
One is trout, rainbow trout and brown trout. And another one is local, Sianya. Many people come here and they take license.
License.
License, yeah, permit, fishing permit. Fishing permit, then we'll go fishing.
저도 낚시 허가증을 받아왔는데요. 허가증은 이 호수의 물이 스카르두의 식수원이기 때문에 보호를 위한 조치라고 합니다. 그럼 실력 발휘 한번 해볼까요?
잡았다! 오이!
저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이!
아이고, 그런데 눈 깜짝할 사이에 놓쳐버렸습니다.
Chat, chat, chat.
짜차차.
Big one.
와, 인샬라. 이게 이게 선수와 비선수의 차이죠. <laughs> 잡아서 되게 좋았었는데. 아,
하지만 손맛은 제대로 느꼈으니 하나는 이룬 셈이죠.
아,
और चारा नहीं है और
놓쳤지만 잡았다고 생각할래요.
그런데 호수에 물고기가 얼마나 많은지 낚싯줄을 던지기만 하면 물고기가 걸려 나옵니다. 강태공들이 이곳을 찾는 이유가 있었네요. 잡은 고기는 요리해 먹기도 하고 근처 식당에 판답니다. 십여 년 전 댐을 만들면서 스카르두 사람들에게 식수를 제공하는 호수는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휴양지이기도 합니다. 그런 호수 주변에는 이곳의 별미를 맛볼 수 있는 곳이 많은데요. 그중에 특히 생선 요리로 유명한 곳이 있다 해서 찾아갔습니다. 과연 이곳에선 어떤 요리가 나올까요?
여기 주방 참 어, 정겹지 않아요? 햇살이 들어오는 큰 창 안에서 분주히 요리하는 사람들의, 그다음에 이 분위기, 요리하는 소리, 그리고 따뜻한 햇살, 아주 정겨운 주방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어쩐지 이곳에서 만들어진 음식이 더 기대됩니다. 방금 호수에서 잡아올린 송어들인데요. 산악 지역이 많은 이곳에서 생선 요리는 드문 편이죠. 바로 사트파라 호수의 명물, 송어로 만든 fish and chips입니다. 이곳에선 생선에 카레가루만 묻혀 튀기는데 그 어떤 요리보다 맛있어 보이네요.
그 짜파티, 로티
그리고 함께 먹을 짜파티를 만듭니다.
하는 방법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지금은 이렇게 반죽해서 프라이팬에 올려서 구운 짜파티. 그 다음에 화덕에 구워서 이렇게 부풀린 거는 난.
짜파티를 만드는 밀가루 반죽은 난과 달리 발효시키지 않는 것이 특징인데 그래서 부풀어 오르지 않습니다. 파키스탄, 인도, 네팔 등 남아시아에서 먹는 주식으로 우리네 밥과 같은 건데요. 밥은 뭐니뭐니 해도 막 한 게 제일이죠.
맛있다.
식탁은 시원한 야외에 있습니다.
오이, Fish and chips. 아까 내가 놓친 고기가 이거보다 더 컸었는데. 우와.
Roti, chapati.
아, 짜파티. <laughs> 엄청 푸짐하지 않아요? 자,
드디어 이곳의 송어를 맛보는데 절로 미소 짓게 하는 맛입니다.
맛있다. 맛있다. 음, 아주 맛있다. 음, 이 고기에 이렇게 잡냄새가 없이 아주 뭐랄까 담백한 맛? 이게 싹 입안에 퍼져요. 음.
지금 저는 그 어떤 고급 레스토랑이 부럽지 않습니다.